와! 킨더조이 스프레이 슈트, 꼬마볼, 바나나 스프레이 슈트, 박스, 얼초 집만들기, 마이쮸. 와! 첫 번째 장난감은 얍! 꼬마볼. 와! 꼬마볼 두 알. 와! 공룡알 같아. 빨간 자동차와 와! 꼬마볼. 초콜릿이다. 빨간 자동차. 두 번째 꼬마볼. 와! 와, 사람이다. 그리고 꼬마볼. 아까랑 포장지 색깔이 다르네. 와, 예쁘다. 와, 어머나. 와, 귀여워. 몸통에 얼굴. 먼저 몸통에 연두색 옷을 입혀줘요. 와, 그리고 머리카락을 이렇게 포니테일이다. 거기에 얼굴을 짠 붙여줘. 앞머리 포니테일 머리카락을. 아, 이 뒷머리 되게 마음에 든다. 아, 세상에. 그리고 여기 스티커가 이렇게 있어요. 장식도 하고 눈도 바꿔줄 수 있네요. 와우. 자, 이제 다음 장난감은 스프레이 슈트. 와, 바나나. 와, 입에다가 이렇게 축축 뿌려 먹는 건가? 바나나 껍질. 와, 어머나. 요 앞에 구멍이 나 있네. 와, 나온다. 바나나였어요. 그 다음 장난감은 바로 너, 킨더조이. 헐. 어... 헐랄리요. 와! 와, 너무 예뻐. 와! 반지다. 와, 와, 반짝반짝 반지. 짠! 됐다. 쏙. 아, 프리티 예뻐. 와, 돌아간다. 그 다음은 마이쮸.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캐릭터 마이쮸. 와, 피규어 사 종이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핀, 제이크, 비모, 프린세스 버블검.
마이쮸 다섯 개와 장난감. 어머나, 제이크! 아, 제이크. 아, 귀여워. 어머나. 꼬리도 있어요. 와, 이건 뭐지? 와. 오, 고정. 유후. 스트로베리 딸기맛 마이쮸. 와. 음, 음, 음. 그 다음 장난감은 제이크가 골라주세요. 제이크가 고른 그 다음 장난감 얼초 집만들기. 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과자집을 만들어 보세요. 스낵하우스 과자집. 와, 쿠키앤크림 그리고 꼬마볼. 요 튜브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겠지? 그리고 에이스 초콜릿 튜브 하나 더, 초콜릿 튜브 두 개. 풍성하다. 유리 접시에다가 과자집이 될 에이스를 이렇게. 와, I love you. 어... 음. 자, 준비는 다 되었어요. 먼저 집 바닥을 이렇게 벽을 이렇게 세울 건데 초콜릿을 이용하도록 할까요? 초콜릿을 이렇게 쭉 짜줘요. 오, 붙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잘 붙여. 오, 됐다. 오, 오, 됐다. 아, 다른 방법을 써봐야겠습니다. 초콜릿을 안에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게 거의 벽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오, 오, 형체가 나오려고 하네. 와, 많이 완성했다. 와, 그럴듯하다. 요걸 안 보이게 해야 좀 지저분함이 좀 안 보이겠죠? 아, 예쁜 분홍색 초콜릿 다 쓰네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이음매에다 이렇게 초콜릿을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막 모양이 갖춰지려고 하네요. 여기 문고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안 붙습니다. 하트 모양을 내줄까요? 와, 하트다! 와, 어, 흘러내린다. 측면에 지붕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과연 붙을까? 어, 붙었다. 살포시 돌려서 반대쪽 지붕도. 아! 아! Oh my god. 근데 이, 이것대로 뭔가 예쁘지 않아요? 다시 한 번 더.
됐다! 그리고 주변에는 초코볼을 냉동실에 넣어놓고 오니까 초콜릿이 얼어가지고 이제 서로 탄탄하게 붙었어요. 얼초 집 만들기였어요. 와! 자, 이제 우리 초코집. 표지와는 조금 다르면서 약간 비슷하다. 먹어볼까요? 과감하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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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세요. 와! 음, 맛있다. 이 밀크 초콜릿을 한 입에 쏙. 음. 자, 그 다음 장난감은 스프레이 슈트 소화기 음료수. 빨갛다. 구멍이 하나 나 있는데 이쪽으로 물이 촤! 물이 집에 불이 났어요. 걱정 마요. 소화기로 불을 꺼줄게요. 자, 마지막 장난감. 와, 포장지가 살충제처럼 되게 잘 만들었다. 당겼다 놓으면 빠르게 전진합니다. 오, 아, 바퀴벌레 장난감. 반투명한 날개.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고 다리가 여섯 개, 총 세 쌍이에요. 앞모습, 뒷모습, 앞모습. 어머나! 오, 위치를 막 변경하면서 다닌다. 바퀴벌레 장난감이었어요. 오늘은 과일, 개, 그리고 사람, 자동차, 반지, 벌레, 소화기를 만날 수 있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는 어떤 장난감을 마시다가 들고 올까요? 그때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다음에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